일과 과제 모임에서 자기소개하기. 안녕하세요. 전 몽골에서 온 자가라고 해요.
안녕하세요. 인도에서 온 아미르예요. 자가 씨는 무슨 일을 하세요?
몽골에서 하던 일은 미용사인데 지금은 한국에서 취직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. 아미르 씨는요?
저는 전자회사에 다녀요.
아미르 씨는 주말에 보통 뭐 하세요?
저는 요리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집에서 인도 요리를 만들어 먹어요. 자가 씨는요?
저는 영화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친구들하고 같이 영화를 봐요.
아, 그렇군요.